프로 입장. 플레이 순서 결정. 첫 번째 차례. 6 더블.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미니게임 클리어. 5. 휴양지 정보. 9. 도시 정보. 8. 도시 정보. 9.
황금 송아지 정복.
9.
고유도시 강화. 8 더블. 고유도시 강화. 정보. 3 도시 정보. 스킬 10. 도시 정보. 10. 카드 획득. 7. 휴양지 정복. 탈출 성공. 9. 2개 정복. 통행료 상승. 7. 도시 정복. 8. 트리플. 고유도시 강화. 백탄. 11. 고유도시 강화. 휴양지 2개 정복. 통행료 상승. 10. 도시 정복. 도시 정보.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7 6 카드가 너무 많아요. 한 장을 선택해서 버려야 해요. 탈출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탈출 성공. 9. 상대의 부동산을 인수할 수 있어요. 10. 고유도시 강화. 메탄. 8. 더블. 고유도시 강화. 상대의 부동산을 인수할 수 있어요. 10. 상대의 도시 인수할 수 있어요. 도시 정복. 7.
행운로드 도착.
1. 싱글.
유후! 복권 당첨.
메타. 11.
배팅 찬스.
2배 배팅.
불타는 레이스.
1. 싱글.
인수권 획득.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8. 더블. 고유도시 강화. 스킬을 사용할 블록을 선택해주세요. 도시 정보. 도시 정복. 6. 스킬 카드 획득. 스킬을 사용할 블록을 선택해주세요. 8. 11. 고유도시 강화. 메타. 4.
황금 강타. 통행료 상승.
6. 도시 정복. 4. 도시 정복. 7. 도시 정복. 스킬 카드를 한 10. 고유도시 강화. 7. 스킬 카드 획득. 도시 정복. 6.
배팅 찬스.
2배 배팅.
따라와봐.
11. 공유도시 강화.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미니게임 클리어.
브라보! 승리!